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눠야 될 하나님의 말씀 제목이 중심이 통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중심이 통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과의 중심이 통해야 돼요. 그리고 교회 강단 흐름과 중심이 통해야 돼요. 기도 제목이 같아야 돼요. 전도의 방향이 같아야 돼요. 이게요, 통하는 사람이거든요. 불소통이 되어지면은 그만큼 힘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고 하더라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정생활을 하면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현장에 학업과 업의 현장에 갔었을 적에 만나진 만남 속에서 가까운 사람이 소통이 안 되어진다. 그만큼 힘든 게 없는 겁니다. 소통되어져 버리면요, 그만큼요 기쁘고 감사한 일이 없어요. 현장에 복음 없는 불신자들도 마음이 통해버리면 일이 되어져 버리거든요. 뭔가를 하더라도 마음이 뭔가 통해져 버리면은 일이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어제 이렇게 축구를 하더라고요. 이 축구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이요, 이 감독이 처음에 왔었을 적에는 오합지졸이었어요. 서로 따로 놀았다니까. 그런데 희한하죠. 하나가 되어지면서 점수차가요, 일, 이 점 차로 뭐 이길 때 겨우 이기고 이랬거든요. 그런데 있잖아요, 오 점씩 내버리고요, 사 점씩 내버리고 이러더라니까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소통되어지기 때문입니다. 통해야 돼요. 말씀이 흐름이 같아야 되거든요. 교회 기도 제목이 같아야 되거든요. 전도의 방향이 같아야 된다니까. 이런 부분들이 통해져서 복음을 위하여 정말로 우리가요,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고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진다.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부어주실 수밖에 없습니다. 은혜를 주실 수밖에 없지요. 자, 오늘 성경 본문을 쭉 읽었지요. 빌레몬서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무슨 말이냐? 이 빌레몬이라는 골로새의 감독입니다. 한마디로 지도자예요. 한마디로 그 지역을 책임지는 장로, 목회자 역할도 같이 함께하는 사람이라.
이 사람이 예전에 바울이 에베소라는 지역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서 복음을 받았는 거예요. 회심을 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져 버렸어. 근데 이 사람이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 고향이 골로새라는 지역이에요. 거기에서 이 사람이 부유해. 어느 정도로? 종을 준, 둘 정도로 부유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자기 돈으로 많은 사람들을 봉사하고요, 도와주고, 그리고 자기 집에서 이제 교회가 시작되어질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을 인도를 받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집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교회당으로 쓰게끔 내어준다? 그거요, 보통 일 아닙니다. 뭔가 손해 이익을 생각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온다, 불편해요. 안 그렇겠어요? 근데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인도받기 위하여 이 복음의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공간, 자기 집을 내어놓았다니까요. 삼백육십오 일 누구든지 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그런 사람이라니까. 근데 여기에 종이 한 명 있다니까. 이 종이요, 근데요, 몰래 자기의 금품을 가지고요, 즉 종이 이 빌레몬이라는 이 주인의 금품을 가지고 훔쳐서 달아나는 거예요. 달아났는데 이 로마까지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로마 감옥에 누가 있느냐 하면은 이 바울이 있는 거예요. 그 감옥은요, 막 창살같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누구든지 그 안에 칩거 생활을 하는 거예요. 밖에 나오지는 못하더라도 만날 수는 있어요. 그래가지고 만나가지고 복음을 들었는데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 복음을 받고 회심하게 되어졌어요. 이 사람이, 이 종이, 빌레몬의 집에 있던 종이. 그러므로 말미암아 빌레몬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육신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 인도받는 이 자를 네가 용서하고, 그리고 이 복음을 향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나를 섬길 수 있도록 좀 해줘라. 이렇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아셔야 되는 거예요. 뭔지 압니까? 오늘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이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섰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그 골로새 지역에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이 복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하는 데에 자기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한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
자, 말씀 한번 볼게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아비아. 이제 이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어, 주석에는 이 빌레몬의 아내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 아킵보는 누구냐 하면은 아들이라고 추정합니다. 빌레몬의 아들. 그래서 이 가정에서부터 이 교회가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자, 한번 보세요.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 집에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교회가 서버리는 겁니다. 이 한 사람이 딱 준비되어져 버리니까요, 가정이 살죠. 그 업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줘가지고 전문교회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골로새 지역을 살릴 수밖에 없는 교회가 들어서 버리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은 네 집에 그 집에 있는 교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빌립보에 있는 루디아의 집 있는 교회, 룸바의 집 있는 교회, 아굴라 집에 있는 그 교회, 마가의 집에 있는 그 교회, 그래요. 그 말은 뭔지 압니까? 절대적으로 이 복음에 헌신할 한 사람이 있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신 줄 아시겠습니까? 그 한 사람이 세워지게 되어지면요, 그 한 사람 중심을 통해 가지고 복음은 확산되어집니다. 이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궁핍한 게 있다, 부어주실 수밖에 없지요. 내가 여기에 오직 되어진다, 하나님께서는 책임지실 수밖에 없지요. 그게 보고 그것을 보고 복음 경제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오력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오력이 뭔지 압니까? 다섯 가지의 힘입니다. 영역을 주셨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놀라운 축복을 완전히 받아 누리는 거예요. 지력, 일을 행하는 데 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충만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체력 주셨어요. 자기 집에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데 섬겨야 되고 도와야 되는데 체력 없이 되겠어요? 건강 책임져 버려요. 인력을 더해줘 버립니다. 같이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져요.
경제력을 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보고 오력이라고 합니다. 이 한 사람으로 통해 가지고 가정이 살아납니다. 가문이 살아나요. 학업과 업이 살아나고 지역이 살아나고 이것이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지는 세계 복음화에 쓰임받는 거예요. 이들이요 나중에는요 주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가족 중심으로 나중에는 복음을 전하다가 돌맞아 순교하는 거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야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면서 이들을 맞이하시겠습니까? 이들로 통해 가지고 이 복음이요 여기까지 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한 사람이 세워지기에는 그냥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은혜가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그 은혜 속에서 우리를 치유하는 시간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인도받고자 하는 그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힘으로 어떠한 순간순간 속에서도 다 넉넉히 이기는 이 일들이 있었는 겁니다. 과거 문제 해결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이 현재를 제대로 살아버리는 거예요. 그 미래에 이 사람으로 중심 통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이, 복음을 받게 되어지는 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 빌레몬의 이 종, 이 오네시모를 바울에게 보내지요. 이 오네시모가 나중에는요, 교회의 감독이 되어집니다. 목사가 되어집니다. 일만 했는 것만 하더라도 대단한 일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요, 정확하게 들으셔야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언약으로 붙들어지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것들을 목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본론입니다. 렘넌트가 떠야 할 눈이 있어요. 빌레몬은 렘넌트입니다. 남은 자지요. 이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지요. 남길 자지요. 그게 바울이 동일하고 그 바울로부터 이 복음이 흘러가는 거지요. 렘넌트는 나이 적은 것을 보고 렘넌트라고 얘기 안 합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하여 남겨둔 자가 있다니까. 남은 자가 있다니까요.
자, 첫 번째로 떠야 할 눈이 진짜 가치를 아는 자. 자, 여러분, 오네시모가 이 빌레몬에게 해를 입히고 거기에 금품을 훔쳐서 달아났습니다. 여러분들 용서되겠습니까? 그것도 종이. 그리고 이 오네시모라는 뜻이 뭔지 아십니까? 유용하고 쓸모있다고 그랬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일을 잘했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이익이 됐다는 겁니다. 이익이 됐는 이자가 어디요? 바울에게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손해 이익에 잡힌 사람, 사사로운 것에 내 탐욕과 탐심에 잡힌 사람 같으면은 이 사람을 바울에게 줄 수 있겠어요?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 진짜 가치를 어디에 뒀느냐 하면은 여호와 이레를 알고 누리는 자입니다. 여기에 가치를 뒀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자, 히, 자, 빌레몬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알게 하셨는 거예요. 그 말은 이 오네시모가 떠나게 되어져서 복음을 받게 하는 하나님의 경륜이다. 하나님의 계획이다. 그리고 잠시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눈 형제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는 것이다. 이제는 너와 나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 이 자를 부르셨는 거다. 이게요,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랑 되신 그 그리스도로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기 위하여 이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구나라는 부분들을 아는 자예요. 즉, 나를 구원하는 이 복음과 이 전도라는 이 부분이 이 사람에게는 최고의 가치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대 때 우리 집에 있는 나의 노예다. 생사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 줄 압니까? 주인에게 있는 거예요. 그 소유권이 누구에 있는 줄 압니까? 주인에게 있는 겁니다. 바로 죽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빌레몬은 가치에, 자기의 가치가 재인식되어 버렸어요. 가치의 재인식. 그 말은 뭐냐면은 자기가 생각하던 최고의 가치가 이 사람이 복음 받기 전에는 돈이었겠지요.
그 내 성공과 이익이었겠죠. 근데 이 사람이 가치가 바뀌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이 축복이 얼마나 크고 이 복음의 내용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이고 이 사랑을 많은 천하 만민이 알게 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 중심이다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전도자 바울의 중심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님이 인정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줄 수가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진짜 가치를 알게 되어지는 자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진짜 가치가 뭡니까? 우리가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떠야 할 눈이 뭡니까? 차별을 두지 않는 자여야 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의 의는 차별을 두지 않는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갈라디아 삼 장 이십팔 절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자유인이나 종이나 여자나 남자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 그랬다니까요. 이 말은 뭡니까? 진정으로 자기 자신을 안다는 거예요. 저 오네시모가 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사람입니다. 내가 저 오네시모보다 더 못한 인간이었음을 정말 알게 되어진 사람입니다. 정말 저 그레데인과 같은 나라는 사실이 발견되어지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말을 알아들었는 겁니다. 그래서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셨구나. 은혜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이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오네시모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구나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별을 둘 수가 없는 거지요. 우리가요, 틀린 눈으로 딱 사람을 보게 되어지면은 선입견 가집니다. 편견 가지게 되어집니다. 판단하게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보다 못한 인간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쓰레기가 되어져 있는 이 세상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 쓰레기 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 쓰레기 근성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말씀과 은혜로 통하여 계속해서 성화시켜 나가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틀린 거하고 다른 거는 정말 요 말 뜻이요, 정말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이 흑인과 백인과 유색인종이 여러분들이 봤었을 적에 틀린 겁니까? 근본은 사람입니다. 그저 조금 다를 뿐이에요. 여러분들이 장애인들을 봅니까? 틀린 겁니까? 조금 다른 것뿐이에요. 여러분들 만나지는 만남들 속에서 말을 하고 그리고 뭔가 행동을 했었을 적에 그걸 틀리다 나쁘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정하셔야 돼요. 성소수자 봤었을 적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틀린 겁니까? 다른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와졌는 모든 영적인 문제로 각양각색으로 다 틀리게 드러나 있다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나는 이 문제로, 저 사람은 저 문제로 모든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죄인이 되어졌고 죄의 삯은 사망이고 소망 없는 자이라. 내가 은혜로 구원받았듯이 저들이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갱신되어지면은 복음으로 하나가 되어지고 중심이 통하는 자가 되어집니다. 왜? 영적으로 무죄하니까. 여러분들도 영적으로 무죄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왜? 아는 것 같은데 잘 모르고 있잖아요. 안다라면은 정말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영적인 문제, 가문에 흐르는 그 문제가 끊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정말 이 복음이요, 여러분들에게 답이 되어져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기쁘고 감사가 올라와요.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무슨 말씀이신 줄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하고 있다 하는 게 믿어져 버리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문제와 사건이 왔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 하는 게 믿어져 버리잖아. 그럼 문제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즉 문제가 와 있잖아. 지금 누구한테? 빌레몬에게. 근데 문제가 아니게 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왜? 이 한 사람이 바로 서게 되어지면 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으니까. 결국 그렇게 됐잖아. 이 오네시모 한 사람이요, 지도자가 돼버렸어. 복음 전하는 목회자, 선교사가 돼버렸네. 놀랍지요. 그걸 봤다는 거예요. 차별을 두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이 일이 있었겠어요? 없었다니까. 하나님이 차별 두십니까? 여러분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 많고 이쁜 사람 많고 능력 가진 사람 많은데, 그렇다 그러면 차별 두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쟤는, 저는 구원 못 받았어야 될 인간입니다. 그렇죠. 은혜로 그저 하나님께서 다 똑같은데 그 중에서 나를 선택해서 여러분을 선택해서 붙잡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떠야 할 눈이 뭡니까? 순종하는 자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불순종하는 자가 잘 되는 일이 없습니다. 망하는 밖에 없다니까. 자, 한번 볼게요. 이십일 절에 여러분 바울이요, 명령시켜가지고 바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권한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다니까요. 스스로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누구에게? 이 빌레몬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빌레몬은요, 확실하게 순종할 줄 알았는 겁니다. 자, 이십일 절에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 아노라. 이것보다 더 네가 더한 것도 더 엉쳐가지고 할 줄 아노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순종할 줄 아는 자입니다. 누가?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이 사람이 쓰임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다 쓰임받기를 원하고 그렇게 기도하지요. 그 사람이 하루아침에 그렇게 됐는 줄 아십니까? 복음이 금나와라 뚝딱 은나와라 뚝딱 하는 겁니까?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정말 얼마나 악한지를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계속해서요 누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심령의 변화를 일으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내 것이 없는 자가 되어져 버리는 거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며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가 인도받은 겁니다. 복음에 유익된다. 그러면 드리는 거예요. 내 입에 들어가는 거 누가 하나 달라고 전도자가 하나 달라고 해보면 좀 무슨 일이고 좀 무슨 말을 저, 저런 일을 해. 이게 우리일 수 있거든요. 그 전도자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뭔지 압니까? 여러분의 시간표를 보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신 줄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우리가 통해야 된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푸셨는 이 부분들을 많은 사람들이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게 나의 중심이 되어지고 주위에 있는 만남을 그 중심이 전달되어지고 이 일들이 확산이 되어진다. 그게 세계복음화입니다. 순종하는 자는 자기의 동기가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동기가 바뀌어졌다는 겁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겁니다. 자기의 최고의 가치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중심 되어졌다는 겁니다. 복음 중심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 말은 말씀 중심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 말은 강단 중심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신 줄 아시겠습니까? 언약 중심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우리의 길에 빛이 되어지고 길이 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중심이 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하는 데에 쓰임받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고 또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정말로 우리가 영안이 떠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중심을 오직의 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것입니다. 이 일 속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마음껏 쓰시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 능력으로 절대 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함이 임하면은 절대 가능함을 믿습니다. 말씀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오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